배달 플랫폼의 음식점 별점 평가가 서비스 상품을 미리 제공하는 리뷰 이벤트로 인해 왜곡돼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다. 한국소비자원은 배달의 민족, 요기요, 쿠팡이츠 등 주요 배달 플랫폼 세 곳의 리뷰 운영 실태 및 소비자 인식 조사 결과를 이십삼 일 공개했다. 최근 일 년 이내 배달 플랫폼을 이용한 소비자 천 명 대상 설문조사 결과 칠십칠 점 삼 퍼센트에 달하는 칠백칠십삼 명이 음식을 주문한 뒤 리뷰를 작성했다. 그런데 이들 가운데 육십오 점 이 퍼센트는 리뷰 이벤트 참여를 리뷰 작성의 이유로 꼽았다. 리뷰 이벤트는 강제성은 없으나 소비자가 리뷰를 남기는 조건으로 입점 사업자가 음식 배달과 함께 서비스 상품을 미리 제공하는 것이다. 또한 리뷰 이벤트 참여 후 리뷰를 작성한 소비자 오백사 명 중 칠십구 점 육 퍼센트는 리뷰 이벤트 참여가 음식점 별점 평가에 영향을 줬으며, 이 중 대부분이 실제 만족도보다 높게 평가했다고 응답했다. 여기에 더해 리뷰 이벤트 참여 사실을 표시한 리뷰가 작성된 음식점은 네 곳에 불과했다. 아울러 소비자 설문에서 육십삼 점 영 퍼센트는 현행 배달 플랫폼에서 채택한 별점으로 음식점을 평가하고 검색할 수 있도록 한 별점 기반 리뷰 시스템에 대해 개선이 필요하다고 응답했다. 개선 방향으로는 음식점 선택에 필요한 정보로 재주문율을 표시하는 재주문율 기반 리뷰 시스템을 가장 많이 꼽았다. 한편 이번 조사 결과 삼 사 모두 약관에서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는 표현이나 특정 단어의 금지 등 리뷰의 작성 원칙을 밝히고 있었다. 다만 소비자원 관계자는 모든 소비자가 약관을 확인하고 리뷰를 작성하지는 않으므로 리뷰 작성 전에 주의사항을 확인할 수 있도록 리뷰 작성 화면 상단에서 안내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전했다. 소비자원은 이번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조사 대상 사업자에게 별점 기반 리뷰 시스템 개선, 리뷰 이벤트 참여 후 작성한 리뷰의 참여 사실 표시, 이용자가 작성한 리뷰의 수정이 가능토록 개선할 것 등을 권고할 예정이다.